자, 미세먼지 싫어하신 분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의 잇템으로 인사드립니다. 쇼호스트 장영선이고요.
네, 환영합니다. 정환입니다.
아, 진짜 미세먼지가 오늘이야 뭐 추우니까 없다라고 하지만 조금만 날씨가 온도가 올라가면 바로 뿌해져서 이게 안개인지 얼마 전에는 미세먼지도 모를 때 있었고요.
그쵸.
이제 날씨가 점점 풀려지면 이제 중국에서 이제 황사까지 막 넘어오기 시작합니다.
네. 네.
창문 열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으로 아는 게 봄철이 되면 미세먼지가 제일 심해지고 황사라든가 꽃가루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뉴스 기사를 보니까 이번 주 내내 잿빛하늘, 비상 저감 조치 발령, 서울 초미세먼지 나쁨, 미세먼지 계속해서 유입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창문을 열어 마라.
네.
아, 열자니 좀 불안하거든요.
아, 너무 불안하죠. 지금 옆에 보는 것만 해도 미세먼지가 오게 되면은 아무리 방충망이 있다 하더라도 뿌해갖고 열고 있으면 우리가 다 먹고 삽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
그래서 문 닫고 공기청정기 집에다 해놓고 할 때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봄 되면 꽃가루부터 미세먼지 벌레까지 막 유입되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 보시는 것처럼 쫙 우리가 미세먼지 골키퍼로 해서 필터를 여러분 댁에 창문에 붙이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마치 우리 집에 마스크를 씌우는 거죠.
네. 보세요.
그런 느낌으로 나와 있는데요.
그렇죠.
이게 방충망 위에다 붙이신 시스템인데, 아, 신기합니다.
자, 네. 방충망 위에다 이렇게 붙이시면 벌레, 미세먼지, 꽃가루 같은 거를 들어오지 않게끔 다시 한번 어느 집 창문이든 다 설치가 가능하니까 옆에 벨크로 테이프만 딱 붙여주시면 이렇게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요. 네.
방법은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맞습니다.
또 하나 정전기로 포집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요.
네.
차단율이 확실하고요. 많은 분들이 새로운 세상이다, 신세상이다 그런 얘기 나오실 것 같고, 공기청정기 효과를 또 한번 누려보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바깥쪽에 미세먼지는 잡아주면서 공기는 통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는 환기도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더욱더 반갑고요.
네.
아, 그리고 외부 시선.
불투명. 그렇죠. 불투명 소재이기 때문에 외부 시선으로부터 우리가 조금 안전하게 걱정 없이 사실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떼었다가 붙였다가를 여러분들 마음대로 창틀 사이즈 걱정 없이요.
네. 붙이기만 하면.
이거는 언제든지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가 있다는 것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지금 집에서 보고 계시면서 나도 창문 좀 열고 잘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거 오늘 베란다형과 창문형으로 두꺼운 거 얇은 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쉬워, 쉬워, 쉬워. 네.
자, 미세먼지 골키퍼.
자, 이거 먼저 보여드릴까요?
자, 또 어디다 쓸까요?
자, 집에 공기청정기가 있다고 하시더라도 그 바깥쪽에 공기를 빨아당기는 부분이 있죠. 거기에 한번 씌워주세요. 한 번 더 미리 공기에서 또 한번 미세먼지를 잡아준 느낌을 갖기 때문에 안쪽에 필터의 수명을 올려줄 수가 있고요.
네네.
더욱더 완벽에 가깝게 미세먼지라든가 초미세먼지를 잡아주는 효과를 누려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남은 짜투리는 창문 쓰고 남은 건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진짜 이게 공기가 잘 통하는지 궁금하시죠?
아, 궁금하죠?
드라이아이스 준비해놓고요. 여기 있습니다.
자, 보여드립니다.
이게 필터예요. 네.
자, 이제 드라이 아이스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막 나오고 있죠?
조금만 더 부어볼게요.
네. 네.
한 이 정도.
자, 막 뿜어 나오잖아요. 근데 과연 정말 이게 제대로 나올까? 보세요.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불어볼게요. 창문을 닫고 미세먼지 필터를 딱 위에다 올려놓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계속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서 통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답답하게 사는 게 아니고요.
그럼요. 네.
미세먼지만 막아줄 뿐이고, 게다가 아까 우리가 뭐 공기청정기도 그랬으면 밖에서 들어오는 뭐 그 황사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이게 먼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네, 두툼하죠? 그리고 뭐 얇은 가루로 하더라도 이걸 툭툭툭툭툭 떨어서 이렇게 해드리면 바닥으로 떨어질까?
네. 아래쪽에 한번 볼까요? 아래쪽에 떨어지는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전혀 거의 없고요. 제가 이제 탁탁탁탁 털어내더라도 이게 정전기 효과로 해서 미세먼지 자체를 이렇게 포집, 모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털어만 내면 되죠.
자, 이게 바로 오늘 보시는 미세먼지 골키퍼, 미세먼지 필터라고 보시면 돼요.
맞습니다. 골키퍼.
우리 집 창문에 붙여만 주시면 되는 건데요.
네.
베란다형과 일반 창문형인데 선택이 아니라 다 같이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럼요.
베란다에 우리 안방에 아니면 우리 거실에 온 가족이 모여있는 데다가 한번 바로 방충망 위에다가 설치하실 수 있게끔 벨크로 테이프로 되어 있고요.
네.
두꺼운 형, 또 여름에 쓸 수 있는 얇은 형까지 세트입니다.
자, 그리고 창문형도 두 개고요. 이 크기는 실제 크기가 아니라 고객님이 그냥 보시기 좋게 딱 줄여놓은 거거든요. 길이 꼭 확인하세요. 세로 1m 20과 가로 60cm, 창문형을 두꺼운 것과 얇은 거 두 장씩 드려서 총 4장을 받아보셨는데요.
네.
자, 44,910원에 가능합니다. 아마 이 금액을 투자하시고 우리 집안에 혁명이 아마 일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환기는 환기대로 제대로 시키면서 미세먼지, 꽃가루, 황사들을 잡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바꿔보자고요.
그렇죠. 창문을 활짝 열고 있어도 뭔가 불안한 마음이 있어서 공기청정기를 늘 밤에도 틀고 늘 24시간 가동을 하고 있을 때도 이제는 창문을 열어도 마음이 좀 놓일 수 있게끔 미세먼지 골키퍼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미세먼지는 다 포집이 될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요. 자, 베란다형, 창문형 선택 없이 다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얇은 형, 거기에다가 두꺼운 것까지 같이 세트로 다 맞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편안하게 설치하실 수 있어요.
이상해 네 손만 잡으면 눈이 내려져 난 뼛속까지 핫해. 하얗게 날리는 목소리 슬슬 녹는 게 Like sugar, sugar, sugar.
자, 미세먼지 때문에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리고 막 창문도 제대로 못 열고. 저는 봄 되면 거의 문 닫고 살았던 기억이 나고요. 게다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예 외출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날씨도 춥고. 그러면 우리가 실내 공기 생각하고 밖에 공기랑 생각하면 한 번 정도는 환기를 했는데 밖에서 저렇게 유입이 되는 것 때문이라도 우리가 문을 안 연다? 그리고 방충망에 저렇게 더더더더더더 붙어 있잖아요.
네.
이럴 때 이 위에다가 미세먼지 골키퍼만 싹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럼요. 자, 개념 자체가 완전히 좀 다르죠. 집안에 들어온 공기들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미연에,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 좋은 미세먼지가 우리 집안으로 침투되는 걸 막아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필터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창문 필터다.
너무 간단하죠.
공기청정기도 공기가 들어가면서 공기를 청정하기엔 필터가 거기에 있고 청소기에도 필터가 있다라면 우리 창문에도 방충망 앞에다가 어떤 창문 크기든 상관없습니다.
네.
우리가 집에서 우리 집에 맞게끔 내가 잘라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미세먼지가 붙으면 포집이 됩니다.
그럼요. 네.
투과하지를 못해요. 이래서 우리 집 창문 필터를 내가 직접 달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차단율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복합먼지 차단율이 두꺼운 걸 기준으로 83%가 넘어가기 때문에 야, 제대로 잡아주는 그런 시스템이라 아마 이제 특히 아이를 키우는 분들은 집안의 미세먼지 때문에 아우 집에서 마스크를 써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막 그런 고민 드셨다면 집안의 미연에 공기 필터를 창문에 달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정전기 방식으로 이렇게 먼지들이 달라붙어 있어서 나중에 한 반년 정도 쓰게 되면은 얘가 시커매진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보이죠, 보이죠.
게다가 후 불어봅니다. 이렇게 바람은 투과를 하니까 바람이 안 통하면서 그러면 이거 닫아놓는 거랑 똑같잖아. 닫아놓는 건 그냥 닫아놓는 거고 얘는 창문에 필터를 내가 한 번 더 설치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벨크로 타입에 지금 벨크로에 그 테이프를 붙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필터를 우리 집 창문에 맞게끔 사이즈만 조절 맞춰서 싹둑싹둑 자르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러면 우리 집 창문의 크기라든가 베란다 창문의 크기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어떤 집이건 다 맞추실 수 있고요. 제가 이제 저가의 제품들을 검색을 해보니까 보통 양면 테이프 제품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제품은 벨크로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바람이 많이 불어도요 쉽게 떨어지거나 그럴 필요 없고 우리 어머님들 하는 게 너무 쉬워.
네.
간단합니다.
맞습니다. 자, 시간 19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예.
오늘은 오늘의 이템으로 이제 다가올 미세먼지, 황사, 꽃가루, 벌레, 여름 되면 벌레도 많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럼요.
우리 집 창문에 미세먼지 골키퍼를 달아주세요. 창문 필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명 창문 필터를 여러분 댁에 달 수 있게끔 사이즈는 베란다형과 창문형으로 세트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집 창문은 좀 달라요 라고 하면 우리 집 창문에 맞게 잘라서 붙여주시는 거니까 요 수거만 조금만 해주세요.
네. 자, 구성은 꽉 채워서 보내드리지만 금액은 44,910원에 우리 집안에 들어올 수 있는 미세먼지, 황사 이런 것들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복합 최소먼지 차단율 테스트를 공행기관으로부터 완료했기 때문에 이것도 믿음이 가실 겁니다.
네, 자, 정전기로 불순물을 포집을 합니다. 자, 어떤 날씨가 여러분들 좋으세요? 맑은 날씨가 좋은데 지금 그런 날씨가 아니잖아요. 미리미리 우리 집 창문에 필터를 달아주세요.
네, 탈부착.
미세먼지 골키퍼입니다.
탈부착 쉬운 벨크로 타입이기 때문에 누구나 간편하게 설치까지 가능하고요. 창문용으로 얇은 거, 두꺼운 거, 베란다용도 얇은 타입과 두꺼운 타입으로 총 4장인데 44,910원에 가능합니다. 적립금까지 챙겨드릴 거니까요. 앱으로 오시고요. 시간은 18분, 짧은 시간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대만의 왕자란 걸.
자, 벨크로 테이프로 이렇게 우리 집 창문에 맞춰서 붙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필터를 맞춰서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붙이시면 되는데 웬만한 창문에 다 맞게끔 베란다형으로, 베란다 창문형으로 두 개랑 거기에다가 일반 창문형으로 얇은 거, 두꺼운 거 이렇게 세트로 총 4종의 세트를 저희가 챙겨드리고 벨크로 테이프도 다 보내드릴게요.
그럼요. 네, 벨크로니까 이렇게 설치하는 것도 간단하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도 쉽게 떨어지지 않으면서 또 하나 좋았던 게 혹시 주택이나 빌라 사시는 분들은 창문을 열면 바로 건너편 집이 보여가지고 되게 민망하다 그랬다고 하신다면 이게 바깥쪽의 시선들을 또 한번 잡아주는 이게 뭔가 안 보이게 만들어준 그런 효과 때문에 환기하실 때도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저는 미세먼지 하면 창문 못 열 때가 정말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마음 놓고 창문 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젠 필터만 부착해 주세요.
벌써 널 만나줄 마음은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지금 많이 힘들 거야. 전화를 들었다 놓길 몇 번 나의 집 앞에도 와봤겠지. 다 보여 나의 눈에. 몇 번을 우린 헤어졌지. 처음엔 내가 먼저 말했었어. 다 끝내자고 그 말 언제부터 나에게 무기처럼 네가 말해. 왜 2, 3일도 못 버티고 보고 싶다고 할 거면서 자꾸 맘에 없는 소리를 해. 너와 난 똑같은데 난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달려나가고파. 헤어질 수 없는 우리잖아. 이제는 그만 기쁨 안에서 서로에게 물러서는 사랑을. I get your love, I get your love, I get your love. 세상 끝까지 갈래 너와 단둘이서.
자, 13분밖에 진행을 못합니다. 저희는 지금 오늘의 이템으로 해서 미세먼지 걱정하시는 분들은 창문에 필터를 달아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미세먼지 생각하면은 한 3, 4월이 제일 많을까요?
그럼요.
네.
시기를 저희가 그래프를 보니까 제일 심해진 시기가 딱 이맘때예요.
아,
3월, 4월 요때까지.
요때구나.
황사라든가 꽃가루, 미세먼지가 가장 심해지는 시기라.
그러면 아직 3월이 안 왔으니까 3월부터 이제 4월 넘어가지만, 없다라는 건 아닙니다.
네, 3월이 제일 심하네.
계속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창문을 열어놓은 시기에 미세먼지가 있다라고 하면 어떠세요?
네.
답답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창문에도 필터를 달 수 없을까? 바로 이 제품이 미세먼지 창문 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손쉽게 이렇게 설치를 하실 수가 있는데 창문을 만약에 열어놓은 상태라면 이렇게 미세먼지가 있으면서 미세먼지가 들어올 거 아닙니까?
뿌예요.
이럴 때 어떻게 부착을 하느냐?
네네.
못 들어오게 방충망 앞에다가 벨크로 테이프를 위쪽에다 붙여주세요.
그쵸?
이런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양면 테이프가 아니기 때문에 미세먼지, 꽃가루, 벌레 바로 보시는 이 방충망 위에서 딱딱딱 우리 집에 있는 뭐 창문이나 어떤 창문이든 다 맞게끔 사이즈가 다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죠. 네. 위에다가. 네.
조금 뭐 길면은 좀 잘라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 바람은 통하는데 우리 집의 이 창문에도 내가 필터를 단 거나 마찬가지죠.
그쵸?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보시면 어차피 집안에 들어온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게 아니라 미연에 바깥쪽에서 들어오지 못하게끔 잡아줄 수가 있는 건데
네. 그렇죠. 그리고 미세먼지가 들어오면서 정전기로 포집 효과가 있어서 얘네들이 딱 붙어 있고요.
잡아주죠, 잡아주죠.
공기청정기의 효과가 있고 환기도 맘 편하게, 그리고 불투명 소재니까 사람이 보는 것도 좀 덜 보일 겁니다.
네. 바람 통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께서 쓰시면 내가 창문을 지금 당장은 미세먼지가 안 보이지만 문 한번 열 때마다 고민하시잖아요.
네.
문 닫고 공기청정기 돌린다? 근데 공기청정기도 필터의 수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바람이 공기가 들어가는 쪽에 미세먼지 이 필터를 한번 싹 씌워주면 공기청정기의 필터의 수명도 더 길어진다는 얘기가 되고요.
씌워주면 한 번 더 필터가 잡아주고요.
네.
확실히 더 오래 쓰면서 제대로 거의 뭐 완벽에 가깝게 잡아줄 수 있는 공기청정기의 효과를 높여보실 수 있는 거고요.
아니 그리고 게다가 쓰면서 보니까 창문에 요걸 붙여놓으면요.
아,
시커매지니까 포집 효과가 있으니까 시커매지는 게 보입니다.
그쵸?
한 제가 볼 때는 한 반년 정도 지나면서 한 번씩 바꿔주는 것도 창문 필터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 필터 웬만하면 다 바꾸잖아요.
자, 중요한 관건이 뭐냐면 바람이 얼마나 잘 통하는지 보여드릴 건데,
와, 이렇게 바람! 야, 이렇게 바람이 드라이아이스입니다. 밖에서 바람이 불면 이렇게 계속 통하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창문만 필터를 단다고 생각하시고요.
야, 아니 근데 얼마나 잘 잡아줄 수 있는데요.
예, 막
정전 효과를 얼마나 포집을 잘하는데요.
제가 막 있는 걸 다 뿌려봅니다.
이런 미세한 가루들이, 자,
다 떨어졌더라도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안쪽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안쪽은 깨끗하죠.
안에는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바닥에 묻은 거 없죠? 이 정도입니다.
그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베란다형과 창문형을 세트로 드릴 테니까 작은 창문은 작은 창문대로 붙이시고 베란다는 이렇게 크게 240에 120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 있는 대로 베란다를 그냥 요거 하나만 딱 붙여주시면 되는데 겨울용과 여름용처럼 두꺼운 거, 얇은 것까지 저희가 섬세하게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그쵸? 네. 아. 자, 금액은 얼마일까요?
네!
44,910원에 무려 4장을 받아보시면 우리 집 베란다건 아이방 창문, 안방 창문이건 어디든 쓰실 수 있거든요. 44,910원이고 런칭 기념이라 이 금액이 힘들게 가지고 왔고요.
네. 이제 창문도 마음 놓고 열 수 있게끔 창문에 필터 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미세먼지 골키퍼입니다.
처음 본 순간 멈춰버린 거야. 내게 반해버린 거야. 날 봐. 두근대는 내 맘, 붉게 물든 내 얼굴, 어린 소녀처럼 사랑에 빠진 이야기. 아무도 몰래 아껴왔던 그 말.
자, 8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밖에 미세먼지가 있으면요, 우리 창문을 통해서 집으로 들어옵니다. 그 가운데에 필터를 장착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공기 필터를 우리 집안에 설치를 해서 그러니까 미연에 들어오지 못하게끔 잡아주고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자, 쉽게 말해 우리 요즘 마스크